나 뭔가 힐링 게임을 하고 싶어.
힐링 게임?
근데 너무 반복적으로 막 퀘스트 시키는 거 말고 그냥 내가 자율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거.
그게 뭐지? 그게 뭐가 있을까?
그게 뭐지? 조금만 더 신중하게 생각하고 답해주디나?
응, 기다려봐.
음흠, 음흠. 나 환자.
아, 11시까지 기다렸다가 내가 먹고 싶은 걸 먹을까? 아니면 그냥 지금 먹을까? 아, 근데,
11시까지 기다려. 한 10시만 돼도 열리지 않나?
아, 근데 잘 것 같단 말이지. 또 더 안 먹게.
아, 근데 알바하는 사람들 너무 힘들겠다. 디니 같은 저렇게 일어나자마자 시킬 생각을 하니 첫 출근하자마자 바로 주문 들어와. 배달의 민족 주문.
진짜 듣기 싫은 거.
<laughs> 그러면 나는 디니 밥 시킬 때 나도 같이 음료수 시켜야지.
아, 나 지금 배고파서 쓰러질 것 같은데, 그냥.
조금만 참아, 조금만 참아.
어, 나 진짜 쓰러질 것 같은데. 아, 나 기운 없어.
3시간만 참아, 3시간만.
나 기운 없어. 안 돼, 쓰러짐.
음흠. 잠깐만, 너무 빠르다. 잠깐만. 타임? 한 3시간 정도는 참아야지.
갑자기 매콤한 거 막 땡기는데, 어떡하지? 불닭 사러 갈까? 근데 약간 국물 있는 것도 땡겨.
아, 국물 있는 거.
아침부터 말하긴 그렇지만 오돌뼈에 소주 먹. 아니 누가 억울해요?
저요. 아침부터 엄청 헤비하대. 근데 디니 거의 하루에 한 끼만 먹잖아, 그쵸? 그럼 이해해줘야 돼요.
나 지금 이틀에 한 끼 먹는데?
뭐야, 나 전봇대에 머리 부딪혔는데, 여러분들?
하루
여러분! 나 가겠다.
뭐야, 바텐더 너야?
응.
얘 플래시 있거든? 맞아줄래?
가만히 서.
아, 야, 야, 이건 아니.
똥을 싸. 아유.
디니가 저 죽였는데요? 나 멀쩡히 걸어가고 있었는데 디니가 나 충분히 살 수 있었는데?
<laughs>
<laughs> 예, 감염자가 2명 있네요.
걱정하지 마. 언니가 살려줄게. 아, 맞다. 용병이가 있구나. 아, 용병아 미안하다. 네 직업 뺏어가지고.
좀 저리 멀어져줘, 디나. 해독 부탁해.
알겠어?
그 술은 용병한테나 줘.
어쩐지 용병이 계속 옆 뒤에서 쳐다보면서
아들 난리 났다, 난리 났어.
어쩐지 날 계속 쳐다보더라. 민망하구려.
그건 아니다, 애기야.
이거 선지자 부엉이 있어?
나 부엉이 봐줘. 부엉이 봐줘, 부엉이. 부엉이 믿고 가만히 있을게. 애기야. 부엉아 미안하다. 바텐더 나 커버. 와, 플래시네. 디나 2명이서 돌리는 것처럼 돌려줘.
응?
그거라도 해야 돼, 너.
오케이. 용병 어디 가냐? 아직도 못 일어났지?
묶였어. 저기 판자가 한 개도 안 썼단 말이지.
문대기가 문대기.
나이스. 이거 플래시 빠졌거든?
문대기 가라니까 상자 까고 있네.
디나 꼭 그렇게 지나가면서 욕을 해야겠어?
<laughs>
<laughs> 너무 속상해.
문 따봐.
얘들아, 문 열린다. 나가자. 용병아, 나가자. 그냥 뛰어, 문으로. 왜 그래? 내가 가져야지 뭐 어떡해. 그러면 내가 텔.
우리 용병 치료하고. 어우야, 나 걸렸다. 문으로 나가자. 나가자, 나가자, 나가자. 오페라가 더 빠를 것 같은데, 얘들아? 올 수 있어? 오케이. 디니 뒷구출. 그거라도 해.
공해! Good! 이러면 기어나가야지.
야, 호랑이. 문으로 나가. 나갈 수 있겠다. 내 치면은. 그치, 바텐더는 신경도 쓰지 말고 나가. 그렇지, 그렇지. 아니야, 아니야.
날 신경 쓰지 마세요. 저는 신경 쓰지 마세요. 괜찮아요.
<laughs>
저는 걱정하지 마세요. 알아서 나갈게요. 걱정하지 마세요. 걱정하지 마세요. 제가 알아서 나갈게요. 걱정하지 마세요. 알아서 갈게요.
이걸 나가네.
걱정. 오케이, good.
오케이, good.
나 너무 잘해.